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를 열기 전에 꼭 해야 하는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비슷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아직 이해를 제대로 못하신 분들이 계셔서 이번 영상에서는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심연의 레어 미스틱 다이스를 열기 전에 꼭 해야 하는 게 무엇이냐? 먼저 심층 던전이나 아니면은 검은 덩어리 정화를 통해 얻게 되는 1697 미스틱 다이스, 아니면은 MSP 포인트를 통해 얻게 되는 1940 미스틱 다이스, 이런 것들 열어가지고 각 부위별로 최고업을 찍고 넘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무기는 직업 종류에 상관없이 어떤 무기를 뽑더라도 이제 공격력이 1697만 찍히면 상관이 없고요. 장신구는 어차피 종류가 하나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재질은 상관이 없어요. 천이던 가죽이던 판금이던 상관이 없고 부위별로 최고급을 뽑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1697 미스틱 다이스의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 부위가 다 나옵니다. 무기, 그 다음에 방어구, 장신구. 그래서 좀 랜덤성이 짙어요. 하지만 어차피 쌓이게 되기 때문에 뽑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최고업을 찍을 수가 있다. 1697 방어구는 435, 그 다음에 반지는 229, 그리고 목걸이는 225까지 결국에 찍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왜냐면 여기에서 지금 얘기해주는 게 파츠별 획득 이력이 있는 장비 이상의 능력치로 획득이 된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내가 이거를 뽑은 걸 갈아도 어차피 시스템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내가 뽑았던 적이 있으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능력치 이상의 아이템이 계속 나와서 결국엔 계단식 상승을 통해 최고업을 뽑을 수밖에 없다. 1940 미스틱 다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성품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1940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표기 오류이지 않을까. 예, 표기 오류 같아요. 결국엔 똑같습니다. 구성품이 다른 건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 뿐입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1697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숫자만 다른 것 뿐이에요. 그러면 내가 각 부위별로 최고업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어떻게 아냐? 내가 뭐 분해해버렸거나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냐? 그거는 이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기 먼저 보도록 할까요? 내가 무기를 1697을 찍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1697부터 시작을 해서 1940까지 요렇게 뜨게 되거든요. 방어구도 마찬가지 435부터 시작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목걸이 말고는 반지는 아직 최고급을 못 찍었어요. 반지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최고급이 27이거든요. 자, 그러면 아직 최고를 못 찍었죠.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 못 찍었고 이거를 열게 되면은 구성품 정보에 보이시나요? 뭔가 지금 다른 게 느껴지시죠? 원래라면은 지금 이게 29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 이상하네? 196부터 시작을 하고 왜 29까지? 어? 왜 그러지? 왜냐하면 제가 지금 반지는 229 최고급을 찍지 못해가지고 이게 limit 상한선이 해제가 안 된 거야. 막혀 있는 거예요 지금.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25 최고급을 찍어놨기 때문에 그 상한선이 풀려가지고 목걸이는 지금 이미 292까지 바뀌어져 있죠. 원래라면 내가 229를 반지 229를 찍은 상태에서 이걸 열려고 했을 때 구성품을 보게 되면은 블루 스피넬 링이 떠야 되거든요. 여기 도감을 보면은 반지 블루 스피넬 링, 원래라면 이게 떠야 돼. 근데 제가 지금 229 최고급을 못 찍었기 때문에 티어가네 링이 뜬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느끼는 게 있으셔야 돼요. 어? 그러면은 반지를 지금 최고를 못 찍었는데 이거를 열게 되면은 버리게 되는 거네? 이거를 지금 딱 캐치를 하셔야 돼. 물론 장신구 안에서 목걸이가 뜰 수도 있고 반지가 뜰 수도 있지만 반지가 뜨게 됐을 때는 버리게 되는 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29까지 찍어야 되는데 지금 27이잖아. 그러면은 29를 찍을 때까지 이거는 그냥 낭비가 되는 거죠. 굳이 이걸 열지 않아도 어차피 1697 다이스를 통해서 심층 던전을 통해서 29까지 그냥 자동적으로 찍어지는데, 괜히 내가 급하게 이걸 열었다가 괜히 낭비를 하게 되는 그런 대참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차피 이 다이스를, 어비스 다이스를 얻으신 분들은 어비스를 지금 다 도신 거잖아요. 그리고 그만큼 이제 스펙이 다 되시는 거고. 그래가지고 급하게 이거를 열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뭐 레이드 컨텐츠가 나온 것도 아니고 PVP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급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차피 천천히 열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최고업을 찍지 않고 열어봤자 이득될 거는 하나도 없다. 어차피 우리는 매일 심층을 돌아야 되고 검은 덩어리는 쌓여서 정화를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1697 다이스도 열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다 천장을 찍게 될 텐데 굳이 이 심연의 미스틱 다이스를 1697 찍는데 낭비를 할 필요가 있냐, 이게 핵심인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메모장 정리를 통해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를 열기 전에 꼭 해야 하는 작업. 첫 번째, 심층 던전, MSP 포인트, 검은 덩어리 정화를 통해 얻게 되는 미스틱 다이스 1697, 1940 다이스를 연다. 두 번째, 무기 공격력 1697, 종류는 상관이 없고요. 방어구 방어력은 435, 재질은 상관이 없고 부위만 상관이 있습니다. 부위별로 뽑으셔야 되고, 장신구는 목걸이 공격력은 255, 반지 방어력은 229. 각 부위별로 최고옵을 뽑는다. 세 번째, 각 부위별로 최고옵을 뽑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 구성품을 각각 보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어디까지 뽑았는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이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최고옵을 뽑았는지만 확인이 됩니다. 네 번째, 중요합니다. 여기는 1697 다이스로 최고옵을 찍고 넘어가지 않으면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는 1697 다이스와 같은 취급을 받게 되는 거예요. 1697 최고옵을 찍을 때까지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는 결국에는 낭비가 되는 게 되겠죠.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가. 다섯 번째, 급하게 사용할 필요가 전혀 없다. 급하게 사용해 봐야 이득은 1도 없고 손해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1697 최고옵 작업을 마치고 사용할 것. 존버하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 작업은 필수 중에 필수라서 그냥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안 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왜냐면 우리는 매일 심층전전을 돌아야 되고 검은 덩어리 쌓이는 거를 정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 1697 다이스를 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열다 보면은 결국에는 각 부위별로 최고급을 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고급을 찍기 전에는 이 어비스 미스틱 다이스를 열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자, 이제는 좀 이해가 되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존버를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고급을 찍지 않으면 손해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꼭 하고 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나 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